지금 나에게 임하는 부활의 축복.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오늘 예배 가운데 영광 받아주시고 예배 드리는 저희들 가운데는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활은 무덤에서 끝난 사건이 아니라 오늘을 바꾸는 능력입니다. 부활은 오늘, 지금, 여기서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활은 죽은 뒤의 이야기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부활은 죽기 전에 먼저 경험하는 생명이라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않고 추억 속에도 계시지 않고 오늘 우리 삶의 한복판에 서 계십니다. 그 축복 스물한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죄 사함의 확증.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죄값이 아직 남아있다는 의심을 하늘에서 완전히 지워버린 하나님의 공적 선언입니다. 대법정에서 판사가 망치를 내려치면 더 이상 항소할 수 없습니다. 부활은 하나님께서 내려치신 최종 망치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죄 문제는 끝났다. 확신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사망 권세의 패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은 더 이상 왕이 아닙니다. 사망은 이미 패배한 적군입니다. 죽음은 성도의 인생에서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 영원한 천국이 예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례 예배 때 믿는 자들은 천국 환송식이라 합니다. 삼. 새 생명의 시작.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부활은 성격을 조금 고치는 정도가 아닙니다. 존재 자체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는 사건입니다. 사. 거듭남의 능력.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부활은 예배 시간만 거룩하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거듭나게 하십니다.
우리의 말투, 태도, 관계, 선택까지 다시 태어나게 합니다. 오 성령 임재의 보증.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님을 살리신 그 영이 오늘 내 안에 계심으로 우리 몸도 살리십니다. 오늘 내 안에 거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부활의 영을 모신 사람입니다. 육. 담대한 믿음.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부활을 아는 사람은 사람 눈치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합니다. 그러니 많은 사람들 앞에 담대히 부활을 증언합니다. 그럴 때 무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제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나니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대답도 할 수 있고 대화하는데 힘이 실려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할 때 가장 앞에 앉았고 성적도 좋아졌습니다. 칠. 절망을 이기는 소망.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부활 신앙은 눈물을 없애지 않습니다. 아예 눈물을 삼켜버립니다. 팔. 응답의 확신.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살아계신 주님이 지금도 내 이름을 부르며 중보하고 계십니다. 구. 인생의 목적 회복. 빌립보서 삼 장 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부활을 알면 왜 사는지가 분명해집니다. 부활의 권능을 덧입고 거룩한 죽으심을 본받아 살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일반 사람을 고난을 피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부활을 아는 사람은 고난에 참여하고 알고자 하는 분명한 삶을 살고자 합니다. 십. 두려움에서의 자유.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세상을 가장 자유롭게 삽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십일. 삶의 방향 전환. 로마서 육 장 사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제 우리는 과거를 향해 살지 않고 새 생명 가운데 부활을 향해 걸어가는 아름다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처음 거듭난 사람들은 경험할 것입니다. 날아갈 듯이 기쁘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부활은 이처럼 새 생명 가운데 살게 하십니다. 십이. 고난을 해석하는 눈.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고난은 끝이 아니라 부활로 가는 터널입니다. 부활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십삼. 실패 후 회복의 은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를 꾸짖지 않으시고 다시 불러 사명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십사. 관계 회복의 능력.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명하시고 부활은 원수되어 막힌 관계에도 새 생명의 숨을 불어넣습니다. 십오. 사명 회복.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부활은 교회를 멈추게 하지 않고 살아 움직이게 합니다. 사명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십육. 죽음 이후의 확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수님은 설명이 아니라 선언을 하셨습니다. 십칠. 몸의 부활 약속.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이 몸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영광스럽게 변화됩니다. 십팔. 영원한 상급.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주 안에서의 눈물, 헌신, 인내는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됩니다. 십구. 오늘을 사는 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부활은 내일의 소망이 아니라 오늘을 살게 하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십. 세상을 이기는 믿음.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환경이 크면 신앙이 작아집니다. 부활이 크면 환경은 작아집니다. 하나님이 다 이겨놓으신 세상에서 우리는 만세를 부르면 됩니다. 이십일. 하나님 나라의 확증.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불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다스리십니다. 결론적으로 부활의 완성을 이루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보여주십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을 보십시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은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사건이 아니라 우리 인생이 비어 있지 않다는 선언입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살아있다. 그런데 너는 아직도 죽은 삶을 살고 있지 않느냐? 주님은 결단을 촉구하십니다. 부활을 지식으로만 알고 교회는 오지만 기쁨이 죽어있는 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새로 시작하자고 하십니다. 결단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활이신 주님, 내 신앙을 다시 살려주옵소서. 죽은 생각, 묶인 감정, 멈춘 믿음 위에 부활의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